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복부 운동 준비해봤어요. 매트 깔아주시고 시작해볼게요. 화이팅! 매트 중앙에 앉은 상태에서 두 다리는 앞으로 뻗어주세요. 양손 바닥을 짚어주시면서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시작 자세는 두 다리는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발 너비와 무릎 넓이는 골반 너비 간격으로 맞춰주실 거고요. 이때 중요한 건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양손은 깍지를 껴서 뒤통수를 받쳐줄 거고요. 그대로 천천히 배꼽 바라보시면서 올라와 볼 거예요. 누웠다가 갈비뼈도 같이 모아주는 느낌으로 둘, 돌아가고 셋, 다섯 번 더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올라온 상태 유지하고 왼쪽 가슴 오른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회전. 돌아갔다가 반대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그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팔꿈치 터치해 줄 거고요. 반대쪽 다리 들어 올린 상태에서 앞으로 길게 뻗어서 크리스 크로스. 반대쪽 교차. 이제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멈추면 안 돼. 세 번 더. 둘, 셋. 그대로 두 무릎 가져왔다가 누워주세요. 숨 한번 고르고. 이제 두 다리는 뻗어 내려놓을 거고 오른손, 왼손 천장을 향해 뻗어서 준비. 그대로 마시고 내쉰 숨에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올라올 거예요. 여기서 올라오기 힘들 건데 반동으로 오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턱부터 당기면서 올라오기. 올라왔으면 그대로 골반부터 말아서 천천히 누워줄 거예요. 이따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치골만 가슴 쪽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당겨온 상태에 오른다리 왼다리 구부려 줄 거고 발끝은 살짝 세워볼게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 구부려 가져옵니다. 후, 뒤꿈치 내려놨다가 왼쪽, 복부 힘 유지하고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내리고 왼쪽. 이번엔 다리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도 들어주세요. 두 다리 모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오금뒤를 잡습니다. 팔꿈치를 양쪽으로 뽑아주실 거고요. 그대로 배꼽 바라보세요. 천천히 오뚜기처럼 골반부터 동그랗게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발이 닿지 않게 반복할게요. 그대로 오른발 내려주고 왼발 내려주고 두 다리 뻗어서 천천히 허리 한번 세웠다가 골반 말아서 넣어주신 뒤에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끌어안아주세요.